가성비, 투자한 돈 대비 얻는 성능. 하지만 요즘처럼 모두가 바쁜 시기에는 새롭게 나오는 개념이 있습니다. 시성비, 투자한 시간 대비 얻는 성능. 영어 공부에 있어서도 시성비를 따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다음 중 어떤 영어 공부 방법이 시성비 갑일까요? 영어 문장 10,000개를 통으로 암기한다. 월 30만 원 투자하여 3년 동안 영어 학원에 다닌다. 최소한의 문법과 초딩 어휘로 쉬운 문장부터 쓰고 말한다. 일단 뇌과학자들이 추천하는 방법은 아주 명확합니다. 쓰고 읽고 말하고 듣기를 한꺼번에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이 활동들에 있어서 같이 시너지가 일어나면서요. 뇌에서도 다양한 부위가 자극을 받아서 활성화가 되고 또 이를 통해서 배운 내용이 훨씬 더 오랫동안 기억이 나는 그런 장기 기억력에 저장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시성비 갑인 영어 공부 방법에서는 당연히 투자하는 시간도 줄어들고요. 또 투자하는 비용도 같이 감소하게 됩니다.
영어 그냥 해.
네, 거북이 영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와! 네, 저는 해선생 헤이즈고요. 저희 거북이 영어의 첫 번째 레슨은 패러다임의 대전환이라는 제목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거북이가 이긴다. 공부 방법에 대한 얘기고요. 그리고 영어 소통을 위한 규칙, 품사와 문장의 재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로 거북이가 이긴다 라는 주제에서 일단 거북이를 생각하면 저희 공부하는 자세를 대변하기도 합니다. 천천히 꾸준히 노력해서 목표 달성을 한다 라는 의미에서 거북이 영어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진도를 진행함에 있어서 이 또한 아주 천천히 천천히 여러분들이 다 이해하실 수 있게끔 진행하고자 해요. 제 주변에는 영어에 의해서 상처받은 영혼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는 영알못 영포자들도 상당 부분 있고요. 그리고 만년초보, 어떤 것을 공부해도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예 난 문법 몰라, 회화 안 돼 라고 스스로 자포자기하신 분들도 꽤 계셔요. 이 중에서 여러분은 해당되시는 게 있을까요? 만약에 있으시다면 그러면 이런 질문을 드려봅니다. 지금 당신에게는 어떤 영어 공부가 필요하세요?
독해 전용 고급 레벨 어휘, 즉 speaking에서는 전혀 활용하지 않을 거지만 그래도 굉장히 원어민스러운, 고급스러운 그런 영어 어휘를 배우고 싶다. 재미를 듣고 이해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영어가 좋다. 사실 넷플릭스를 보거나 아니면 시트콤 프렌즈를 보면서 나 영어 공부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재미를 듣고 이해하는 것으로 끝나는 영어. 세 번째는 폼나고 세련된 영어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영어 공부. 자, 이 보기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느 거를 선택하시겠어요? 잠시 시간 드릴게요. 만약 세 번째, 폼나고 세련된 영어 소통을 가능케 하는 영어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선택하셨다면 그러면 환영합니다. 저희가 지향하는 영어는 결국 남의 눈치 안 보고 하고 싶은 말을 정확하고 자신감 있게 영어로 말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지 남의 눈치 안 보고 자신감 있게 정확하게 영어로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일단 좋은 소식부터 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당신의 영어 빅뱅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일단 영어의 빅뱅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패러다임의 대전환이 필요한데요. 이것은 영어에 대한 저희 태도나 공부 전략에 있어서 고정관념에 대한 본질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일단 버려야 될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 눈으로만 하는 영어. 두 번째, 진도 집착. 세 번째, 공부만 하는 영어. 이 세 가지는 저희가 과감하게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걸 버리고 어떻게 대전환, 새로운 변화를 할 수 있는 걸까요? 결국은 저희가 해야 될 것은 예를 들자면 진도 집착 대신 기초를 탄탄하게 다지는 그런 영어 공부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눈으로만 하는 영어 대신 눈, 입, 귀, 손 이 모두를 함께 이용하는, 함께 활용한 그런 영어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년 공부만 하는 영어 대신 즉시 활용하는 영어를 공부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는 실전에 강한 소통 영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빅뱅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결국 최소 문법과 쉬운 어휘를 가지고서 문장을 만들어서 글쓰기를 해보고, 그리고 이 문장을 만든 후에는 문장을 읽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listening도 함께 되는 거죠. 그리고 문장을 또 입으로 말을 하면서 또 한번 스스로 listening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 혼자서만 이렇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있는 상태에서 각자 만든 문장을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하는 대화가 이루어지면 이것이 결국은 speaking에서 conversation, 대화로 전환이 되는 거겠죠. 결국 문장 만들기와 말하기를 반복하는 학습은 여러분들을 시성비 갑 영어 공부를 할 수 있게끔 해줄 것이고요. 이를 통해서 어휘, 문법, 말하기, 대화, 듣기까지 모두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레슨 1, 거북이가 이긴다에서 저희가 꼭 기억해야 될 내용은 최소한의 문법과 초등 어휘로 쉬운 문장부터 쓰고 말하자 이고요. 이것을 꾸준히 반복하는 습관을 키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폼나고 세련된 영어 소통으로 갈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 시점에서 제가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이런 방식으로 영어 발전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어떤 게 있을까요? A. 동기부여, B. 목표, C. 습관. 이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세요? 저는 습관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왜 습관이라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번 시즌 7의 슬로건 중꺾그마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시즌 6에서는 저희가 중꺾마를 슬로건으로 활용을 했어요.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하지만 살다 보면 마음 꺾이잖아요. <laughs> 뭔가 이거는 안 되는 것 같아. 이건 해도 해도 안 돼. 뭔가 이거는 진짜 너무 힘들어. 여러 가지 생각이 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는 것이 중꺾그마입니다. 중꺾그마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설명해 주신 분이 계셔서 그분의 영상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중꺾 그마라고. 중요한 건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 네. <laughs> 네, 얼마든지 꺾여도 괜찮다고 마음 하나 있으면 그 마음이 믿음이 되어서 실체가 없는 것이 실체가 될 수 있도록 엔진이 되어줄 거라고, 혹시 누군가가 자신의 길을 망설이고 있고 믿지 못하고 있다면 믿어도 된다고 너무 응원해주고 싶고요.
홍보 자료는 댓글에 링크 있어요.
10초 후 필수 어휘 퀴즈가 시작해요. 어휘 부자 되세요. 소통은 인스타로 놀러오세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알림, 좋아요 부탁해요.
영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동사 top 100 중 1편입니다.
Ask, 묻다. Begin, 시작하다. Believe, 믿다. Break, 깨다. Buy, 사다. Call, 부르다. Change, 바꾸다. Choose, 선택하다. Clean, 청소하다. Close, 닫다. Cook, 요리하다. Cry, 울다. Dance, 춤추다. Describe, 묘사하다. Do, 하다. Draw, 그리다. Drink, 마시다. Drive, 운전하다. Eat, 먹다. Exercise, 운동하다. Find, 찾다. Finish, 끝내다. Forget, 잊다. Give, 주다. Hate, 미워하다. Have, 소유하다. Hear, 듣다. Help, 돕다.
Improve, 향상하다. Know, 알다. 본 영상을 발음과 영어 듣기 연습에도 활용하세요. 혼공 자료는 댓글에 링크 있습니다. 소통은 인스타 통해서 했고요. 그리고 도움이 되었다면 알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